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리에이티브밤이라는 회사고요. 저희는 분홍돌고래 뽀뚜 캐릭터와 스토리를 가지고 어린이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개발 중인 컨텐츠는 어린이 티비 애니메이션 지금 현재 시즌 파이브까지 총 백삼십 편을 제작하고 있고요. 현재 구십팔 편 제작이 끝난 상태입니다. 학교 가기 직전의 아이들, 이 아이들을 타겟으로 해서 저희가 뭐 재미를 위한 티비 애니메이션과 그다음에 이제 교육을 위한 이제 교육 컨텐츠, 그리고 아이들이 몸으로 즐길 수 있는 뭐 이제 실감 컨텐츠, 그리고 공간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 컨텐츠까지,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이제 그 타겟 아이들이 뭐 보고 뭐 때로는 학습하고 때로는 뛰어놀고 하는 그런 컨텐츠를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스마트폰 제조회사에서 마케팅 전략팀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면서 이 컨텐츠 시장이 이제 굉장히 이제 성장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랑 창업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키즈 컨텐츠 시장을 준비를 하게 된 것이고요. 근데 아이들에게 가장 쉽게 이제 컨텐츠, 뭐 교육 컨텐츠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 노래하고 이제 애니메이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두 쪽의 작업들을 교육 컨텐츠와 그다음에 이제 재미를 위한 티비 애니메이션 컨텐츠, 이걸 같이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재미도 재밌어야 되지만 아이들에게 교육적인 거야지만 사실은 부모님들도 되게 안전하다고 믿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계속해서 교육회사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협업을 진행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유익한 제품들이면 저희가 이제 뽀뚜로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저희는 뽀뚜와 빠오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아이들에게 굉장히 유익하고 교육적이고 안전한 그런 캐릭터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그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메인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보고 있는 시장은 아세안 시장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지금 이제 베트남어로 이제 더빙을 해서 베트남 시장, 그래서 이제 저희 한국의 컨텐츠들도 많이 소비하는 경향들을 보이셔서 그래서 베트남 시장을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는 인도네시아 시장을 저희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 뽀뚜와 빠오가 이제 조금씩 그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일단 중국에서는 저희가 이제 티비 애니메이션 시즌 원과 시즌 투가 씨씨티비에 저희가 이미 방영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그 소니픽처스, 애니맥스 채널에서 저희 쪽에 이제 퍼블리싱을 진행해 주시면서 뭐 애니맥스 채널부터 해서 유플러스, 올레티비 등등 그런 저희가 이제 오티티사에 다 방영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소니픽처스 망을 통해 사실은 태국에도 저희가 그 트루비전에도 지금 방영이 되었고요. 이번 사업을 통해 가지고 아시안 시장에 저희 비즈니스 파트너분들, 저희가 찾고자 하는 뭐 퍼블리싱, 컨텐츠 퍼블리싱 파트너분들과 아니면 저희 상품화 파트너, 그 공동 제작을 위한 파트너분들, 이런 분들을 만나고 싶고요.
그 첫 번째로 저희가 메인으로 보고 있는 그 베트남 시장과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시장에 특히 저희 그 퍼블리셔와 그 다음에 이제 상품화를 위한 파트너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후에는 저희 뽀뚜와 빠오가 뭐 북미, 유럽에서도 저희 뽀뚜 빠오를 그 여러 그 세계 아이들이 저희 컨텐츠를 보고 뽀뚜와 빠오를 함께 그 느끼고 같이 뭐 체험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을 지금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네.